피곤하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예.
예. 동해 심해가스전 어, 우선 협상 대상자가 어, 우리 유공에서 선정이 돼 있는 상태고 지금 산업부에서 검토하고 있는 상태죠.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열흘, 열흘 이상 이렇게 잡고 있을 이유가 있습니까?
어, 여러 가지 검토할 필요가 있는 내용들이 지금 실무적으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가 어떤 겁니까? 여러 가지가 어떤 거예요?
음, 어, 그 일단
거기 다 전문가들이 검토했잖아요.
음,
검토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을 해놓은 건데 그건 뭐 어떤 걸 더 산자부, 산업,
음, 음,
산업부에서 검토했는지 그걸 모르겠네요.
음, 거기에 들어가는 어, 뭐 이게 해야 될 역할이라든지 뭐 예산이라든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계속 저희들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애매하게 얘기하실 거 아니고요. 이렇게 오랫동안 잡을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대왕그룹 고래 프로젝트에 대해서 감사원의 공익감사 신청을 장관님이 신, 지시해서 신청했죠.
아, 네.
이게 우리 국감에서 이렇게 제기, 의혹을 제기하니까 이거에 근거해 가지고 했던 이야기인데 맞습니까?
아, 국감에서 제기했던 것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이, 이 석유공사의 이 감독 관리 감독의 주무 어, 장관으로서
그럼 산업부에서 자체, 자체 감사를 했어요? 아, 그러니까 자체 감, 자체 조사하든지 감사했어요?
잠깐 제가 네.
자체로, 산업부에서 자체로 유공을.
그 내용을 어, 자체적으로 하기에는 내용이 굉장히 저희들이 보기에는 관리 감독자로서 좀 심각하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글쎄, 어쨌든 이번에 복수 메이저 업체가 입찰을 했죠. 국제 메이저가.
네네.
그렇게 그걸 봐도 가능성이 높다고 인식됐고 그러는데 산업부에서 이게 움켜쥐고 오랫동안 움켜쥐고 있고 이 또 감사원의 감사 의뢰하고 이런 것들이 자칫하면 우선 협상 대상자하고 협상하는데 장애가 될 수 있다.
음.
산업부가 방해하는 그런 짓을 하는, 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할 수 있겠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가 이 동해 가스전 관련된 내용은 그런 업무라기보다는 그 석유공사 가지고 있는 여러 행태적인 요인들이 어, 좀 문제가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우리가 이게 자원 개발해야 되잖아요. 이거 성공시켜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석유공사가 좀 더 어, 절차나 내용에서 좀 투명했으면 좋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칫 잘못되면 협상에 우리가 레버리지를 부수는 꼴이 되는데 산업부에서 더 도와줘야지 될 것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
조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어, 격려하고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저도 그런 마음입니다.
하시겠습니까?
저도 진, 정, 진, 그런 마음이고요.
예. 그런데 지금 겉으로 드러나는 게 그렇지 않아가지고 지적하는 거예요.
네.
자, 원전 수출, 뭐 기술 독립해야 된다라는데 독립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또 에스엠알 개발 지금 하고 있는데 독립을 위해서 우리가 어, 노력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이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시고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모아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팀 코러스 진전이 없는데 이게 한 두 달간 지금 진전이 없어요. 이십이 년부터 했는데 이제 미국하고 한, 같이 하는 거 웨스팅하우스하고 우리 한수원하고 같이 하는 거 말씀드리는 건데 뭐, 어, 사우디에 입찰했는데 에이피 천으로 해서 그렇다 하는 그런 것이 나오고 그러던데 이게 졸속 합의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에이피, 에이피알 천사백이 그래도 더 선진형 아니겠어요? 그죠?
아, 네.
이런 걸 잘 설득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됩니다. 자, 우선 요 원전과 관련해서 좀 요약, 요약해서 답변 좀 해주시죠.
음, 저희 이제 어, 기, 기술이나 에스엠알 그런 부분들은 일단은 이, 아쉽게도 관계 주무부처가 이제 기후부로 이제 기후에너지부로 이제 어, 이관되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제 어, 어떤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다양한 노형에 대해서 지금 뭐, 뭐 이렇게 지금 뭐 알앤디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되는 핵심 기술들에 대한 지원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수출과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독자적으로 우리 독립을 해야 되잖아요.
음,
기술.
음,
그래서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게 기후부한테만 미룰 일이 아니다.
네, 네, 명심하겠습니다.
이런 말씀.
예,
그리고 이게 팀 코러스 문제도 빨리 좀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너무 일방적으로 끌려가서는 안 된다 하는 어, 염두에 뒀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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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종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허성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다시 또 차관님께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장관님 쉬시고요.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질문 드린 거 이어서 드리면은 체코에 우리가 독자적으로 한수원이 수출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미 이제 사실은 한수원도 알고 있었는데 산자부가 그러면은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이렇게 갈 게 아니고 냉정하게 해보자.
정호 의원 안 왔나?
아, 그렇게 뭐 에, 한수원에나 한전에 공문도 보내고 뭐 이런 노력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노력이 있었습니까? 우리 독자 수출할 수 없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공법상의 그 공기업 경영 관여 금지 문제하고 관련이 있어서 산업부의 당시 담당들이 예, 굉장히 소극적이었던 면이 있었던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도 여러 차례 국장님이나 뭐 에너지 실장이나 그때 당시 보고받을 때 계속 공운법을 핑계댔습니다. 그러나 부처가 리더십을 발휘하지 않고 방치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호미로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걸 가래로도 지금 제대로 못 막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부처의 리더십이 결여될 때 각 산하기관들이 각자 도생처럼 또 무리하게 현실을 왜곡해서 주장하고 이렇게 됐을 때 국익에 손상이 오는 결과로 나왔다. 호미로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게 가래로도 제대로 못 막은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질타를 하는데 그거를 어떤 경우에는 뭐 이렇게 굴욕 협상이다, 매국 협상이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도 있고, 우리 장관님이나 관료들의 표현은 어쩔 수가 없었다, 아쉬움은 많지만 수출을 위해서 뭐, 어, 택한 길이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 것이고, 표현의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정상적일 만큼 잘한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인정하시죠?
예.
예, 제가 한전 사장님 나와 계신데 잠깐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한전 사장님 계십니까? 예, 그냥 뭐 그 자리 계셔도 되고, 아, 잠깐 오셔도 되고. 예, 간단한 질문입니다. 어, 바라카 원전 수출의 전체적인 그 주관을 여기서 한전에서 다 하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때 한 호기당 그러면은 웨스팅하우스에 준 그 기술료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준 그 용역 금액, 그건 얼마, 호기당으로 하면 얼마입니까?
제가 우리 산업위에서 계속해서 그 일관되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유에이이 이 에넥과의 그 구체적인 계약, 그다음 또 웨스팅하우스와 맺었던 타협협정에 대해서는 의원님들께서는 어떤 정보를 가지고서 말씀을 하셨지만 그걸 제가 한 번도 확인해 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것이 아주 기밀 유지 협정이 맺어져 가지고 계약 파기 사유가 되기 되고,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이미 뭐 이제 예,
다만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 유에이에서의 그, 어, 웨스팅하우스에 준 용역이 어, 타협협정상의 용역보다는 금액이 적습니다.
예, 예.
그러나 그 뒤로 물가 상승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해줬지만 계속해서 두산 에너빌, 잠, 잠, 말씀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두산 에너빌리티를 비롯한 팀 코리아가 가져가는 용역과 웨스팅하우스의 용역 간의 비율은 비슷하게 설정을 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사장님, 그 어쨌든 정확한 금액은 말씀하기 어렵고요. 그러나 바라카 때보다 이번 체코 때가, 그리고 이걸 성사시키기 위해서 맺은 그 타협 협정에서 훨씬 높아진 건 사실 아닙니까?
금액, 금액이 조금 높아졌다고 할 수 있지만 비율은 비슷합니다.
기술료 마찬가지, 기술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기술료도.
어, 유에이이 때는 기술료는 없었고요.
기술료는 월등히 높아. 그러니까 기당, 한 호기당 이천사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기술료를 주게 된 거예요.
대신, 대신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릴 수, 계약과 관계없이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때 이전까지는, 에스에이 전까지는 완전한 수출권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없던 건.
예를 들면, 어, 체코에서는 현지화와 그다음 그 재실시권을 요청하고 있는데 과거에 맺은 웨스팅하우스의 그 계약으로서는 그런 권리가 우리에게 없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피피티 오 번 하나 띄워주세요. 예, 지금 그 원자력 산업 수출과 미 원자력 수출 통제 개요를 저희들이 한번 정리를 해본데요. 수출 통제법에 따라서 미국 에너지부는 미국의 수출업자로부터만 그걸 받는 거예요. 그죠? 우리 한국의 민간기업이 미국 에너지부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한수원이 제출했지만은 각하대에서 돌려줘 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미 한수원이 수출할 수 없다는 건 너무나 잘 알았죠. 그래서 이십사 년 팔월에 에너지부가 한전 한수원 부르고 산자부도 그때 같이 있었는데요.